하나는 종신, 하나는 건강보험 이렇게 나눠서 했어요.
그 다음에 실비보험사 또 틀려요?
예, 예. 실비도, 실비는 메리츠가 제일 싸다라고 또 실비는 메리츠를 했어요.
<laughs> 그렇게 찢어서 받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건수 때문에 그렇다는 거를 제가 예전부터 여러 번 방송을 했어요. 제가 그런 영상 찍은 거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아, 예, 좀 봤어요. 예, 그럼 한 가지로 해야 되는 거예요?
한 가지로 해야 되죠. 왜 한 가지로 해야 되느냐? 종합보험을 예를 들어 케이비로 가입해놓고 실비를 현대로 해버리면 실비 따로 종합 따로 보험금을 따로따로 청구해야 돼요.
예, 예.
그거는 계약자한테 굉장히 불편한 거야. 근데 더더군다나 종신보험 안에다가 수술특약을 만약에 넣어서 종신 따로 종합 따로 실비 따로 돼 있다 그러면 세 군데를 나눠서 찢어서 넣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해서 절대 그렇게 가입하면 안 돼요. 하나의 보험사로 몰아야 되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설계사들이 세 개, 네 개로 찢어서 가입을 시키느냐? 설계사들한테 건수 시상이 따로 있어요. 몇 건 했을 때 얼마, 몇 건 했을 때 얼마, 이게 있단 말이야. 아들 앞으로 삼십 년 납 무해지로 하면서 종신 따로 종합 따로 실비 따로 일단 가입을 시켰다라는 것 자체는 설계사가 개인적인 욕심이 너무 크고, 지금 저한테 전화 주신 걸 딱 보니까 어차피 이 보험은 끌고 갈 수 없는 보험이에요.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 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